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종교개혁 시리즈 제육 부, 오늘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무릇 내 이름으로 일컫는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들을 내가 지었고 만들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바울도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와 같이 바울처럼 초대교회 사도들과 신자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 가장 가치 있고 가장 보람되고 가장 즐거운 것으로 여겼습니다. 십육 세기 종교개혁자들도 성경에서 사도들의 신앙을 깨닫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들의 삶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것이 가장 가치 있고 가장 행복한 것임을 스스로 느꼈었습니다. 종교개혁자들이 그 중세의 암흑기 속에서 이렇게 진리를 발견하게 된 것을 우리가 살펴보기 위해서 먼저 종교개혁의 선두주자 루터를 좀 본다면, 루터는 Roman Catholic Church의 수도자였고 또 성직자였고 또 신학자였습니다. 그는 성실하게 Roman Catholic Church의 교리를 따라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르치기도 하고, 그런데 자기 영혼 구원을 그, 그 문제를 놓고 고민을 하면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데도 Roman Catholic Church의 그 예배 의식 중심이라든지 공로신앙이라든지 이런 것으로는 자기 영혼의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가 없었습니다. 화려한 예배 의식 속에서 예배를 드리고 또 고해성사를 하고 공로를 쌓고 또 성자들 앞에 가서 기도를 하고 해도 죽고 나면 모두 다 연옥으로 떨어진다고 그렇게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루터는 그것이 고민스러웠었습니다. 그러는 세월을 한 십 년간을 고민하면서 이제 지내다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신 그 진실한 방법을 발견하고 그걸 깨닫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루터는 이렇게 외쳤습니다. 아, 오직 인간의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것이고 우리가 믿음으로 되는 것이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공로를 통해서 되어진 것이다. 인간의 노력이나 어떤 자질의 문제가 아니다. 하나님의 은혜다. 이것을 알고 그것을 인정하고 믿고 받아들이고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에 감사하고 마음으로 받아들이면 되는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던 것이죠.
이것이 이제 Roman Catholic Church의 고위 성직자들과 마찰을 빚어지고, 그래서 이제 대토론회가 일어나고 결국은 루터를 로마의 교황이 파문을 해버리는 것이죠. 당시에 문예부흥에 의해서 많은 책들이 이제 번역되고 발간됨으로 말미암아 이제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읽기 시작하고, 그래서 많은 지식인들도 성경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그걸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통해서 되어진다는 걸 깨닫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루터의 종교개혁에 동참을 하게 되었던 것이죠. 또 놀라운 것은 하나님의 영이 오셔서 역사를 하십니다. 성경대로 구원의 교리를 바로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그 믿음으로 이제 신앙생활을 하니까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믿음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오셔서 역사를 하십니다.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시니까 마음에 기쁨이 있고 더 깨달음이 깊어지고 하나님에 대해서 더 느낌이 오고, 그래서 신앙생활의 기쁨과 감격과 구원의 확신과 소망이 넘치는 생활이 된 것이죠. 그들이 과거에 Roman Catholic Church에서 느끼지 못했던 그 하나님 안에서의 기쁨과 감격을 생생하게 살아있는 신앙을 갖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자연적으로 아, 우리의 삶은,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 가장 가치 있고 그것이 우리의 인생의 목표다 하고 고백을 하였던 것입니다. 교회에서도 이걸 가르칩니다. 교회에서도 가장 중요하게 이걸 가르칩니다. 여러분들이 교회에 나오셔서 처음 세례받기 전에 공부한 것이 소요리 문답이지 않습니까? 요리하면 진리를 아주 요약한 것, 요긴한 진리라는 의미죠. 그 분량이 좀 요약돼 있어 작다고 해서 소요리, 좀 더 분량이 많은 걸 대요리 문답이라고 합니다. 소요리 문답의 제일 첫 번째 가르치는 게 뭡니까? 사람의 최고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고 묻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답은 사람의 최고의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다. 이것을 교회에서 예수 믿기로 작정하고 세례받기 전에 어, 공부하는 사람들에게 가르치는 첫 번째 가르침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건 매우 중요하고 꼭 알아야 하고 우리 출발점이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시작한 방향성을 제시해 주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가? 종교생활을 한다고 그러면 뭐 경건한 모습, 또 도덕적인 삶, 또 공로를 쌓고 선행을 하고 이런 것이 참 종교인으로서의 미덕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개신교는 그 미덕을 중요시 여기면서 그 미덕이 나타나게 되는 내면의 원인을 봅니다.
내면의 원인이 없는 상태에서 아주 경건한 모습, 종교적 모습을 보이는 것은 종교적인 형식이죠. 그럼 내면의 원인이 무엇이 되어야 하는가? 그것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 지식이 없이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는 우리가 참 신앙생활을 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 말씀에 보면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식이 참 중요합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에서는, 하나님의 영역에서는 그 지식이 충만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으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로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식을 가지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로 살아가는 이러한 모습이 진정한 기독교 신앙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럼 어떤 지식이 있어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살 수가 있는가? 그것도 소요리 문답 제이 문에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분을 즐거워할 수 있는지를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무슨 규정을 우리에게 주셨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좀 구체적으로 말하면 신구약 성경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유일한 규칙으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즐거워할 것인지를 가르칩니다. 성경 속에 다 기록에 있다는 것이죠. 사실 성경 속에는 엄청나게 많은 하나님에 대한 계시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 수가 있죠. 그런데 그 중에서 첫 번째로 우리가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것은 바로 당연하게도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지식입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영광스러운지, 그 하나님의 영화로우심, 영광스러우심을 우리가 느끼고 아주 친숙하게 이해하고 아는 것이 기독교 신약시대의 기독교 신앙에게서는 아주 절대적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보면 하나님은 온 천지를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왕 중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시입니다. 그래서 어떤 왕보다도 더 영화로우시고 어떤 제국의 황제가 가진 그 영광스러움보다도 더 영광스럽고 더 위대하고 더 놀랍습니다. 온 천지 만물을 다스리신 하나님께서 그 천지 만물을 또한 기르시고 먹이시고 또 다스리시고 옳고 그름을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천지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복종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만 생각해도 얼마나 하나님이 놀라우신가를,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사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분이라는 사실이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요, 천사들을 수천 수만의 천사들을 거느리시고 그들을 부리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번 천사를 본다고 한다면 참 놀랍고 막 기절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놀랍고 영광스럽게 보이는 천사가 수천 수만이 있는데 모두 다 하나님을 수종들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을 모시고 있는 것입니다. 이걸 생각하면 얼마나 놀랍습니까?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속성을 생각하면 그 하나님의 성품이 정말 고귀하고 보배롭고 존귀한 것을 느끼면서 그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을 또 느끼게 됩니다. 첫 번째로 보면 하나님은 자존하시는 분이십니다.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이시죠. 누구에게 의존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사람을 보면 사람은 살기 위해서 식물을 의존합니다. 먹는 것에 의존하지요. 외부로부터 뭔가 그 식물을 먹어야 삽니다. 이게 의존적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자존성, 스스로 계시는 분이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시간적으로도 영원하셨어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과거, 현재, 미래 영원히 동일하십니다. 그리고 공간적으로도 하나님은 어느 공간 한쪽에만 치우쳐 계신 것이 아니라 제한이 없이 초월하고 계신 것이죠. 그러나 인간은 시간적으로 오늘 살죠. 내일은 좀 더 늙어지고 좀 더 다른 모습이 되고 나중에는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고 나면 이 땅에서 없어집니다. 그래서 영원하지 않죠. 제한적이죠.
또 공간적으로도 인간은 여기 있으면서 다른 곳에 있을 수 없죠. 우리는 작고 제한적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하나님을 생각해 볼 때 그 하나님의 영광을 짐작할 수 있고요. 그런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우리가 섬기고 그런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경배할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또한 불변하시는 분이십니다. 반대로 먼저 생각하면 우리 인간은 계속 변하지요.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고 십 년 전이 다르고 십 년 후가 또 다르고 그리고 이 땅에 있다가 없어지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절대 변하지 아니하십니다. 항상 동일한 하나님이십니다. 또 하나님은 지극히 순결하십니다. 지극히란 말은 완전히란 말로 쓸 수도 있습니다. 지극히 순결하시고 또 지극히 거룩하시고 선하시고 진실하시고 의로우시고 또 지극한 사랑의 속성을 가지고 계십니다. 또 하나님은 지식에 있어서도 전지하십니다. 비밀한 것도 완전하게 아시고 또 모든 것을 총체적으로 아시고 어제나 오늘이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동일하게 완전하게 아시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이런 하나님을 생각할 때 우리 마음속에서는 그분을 경외하는 마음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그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을 아는 지식이 우리 신앙을 바로 이끌어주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겠다는 마음이 들게 되죠. 이 하나님의 권세와 권능과 존귀하심과 영광스러움은 누가 더해 드릴 수도 없고 덜할 수도 없습니다. 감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간이 있기 전에도 놀랍고 완벽한 영광 중에 계셨고, 우리 어떤 인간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거부하고 하나님을 대적해도 하나님은 여전히 영광 중에 계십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완벽하게 영광스러우신 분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신자들이라면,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이 하나님을 잘 아는 지식이 있어야 하는데, 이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지식이 더욱 중요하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도 신약 시대의 크리스찬들에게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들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도 우리 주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교회의 사역자들을 주신 이유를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는 것이다. 이것이 교회 사역의 목적이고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신자들의 신앙의 방향입니다. 신앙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잘 알아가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그러한 지식들이 있으면 자연적으로 우리의 생각이 바뀝니다. 세계관이 바뀌고요. 인생관이 바뀌고요. 가치관이 바뀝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뀐 인생관을 가지고 하나님을 닮아가면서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보시고 아주 영광스럽게 여기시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 한국 교회가 비난을 받습니다. 타락했다고 아주 비난하는 타겟이 되었습니다. 성도들도 탄식들을 합니다. 그러나 사실은 교회가 타락한 것이 아니라 교회에 나오는 그 비행을 저지르고 비도덕적으로 비성경적으로 행동을 해서 사람들에게 누를 끼치는 그 사람이 타락한 것이죠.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권세와 권능을 느끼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그 존귀하심과 그 영광을 친숙하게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지금 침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국의 초대교회, 백 년 전에 처음 우리 기독교가 들어왔을 때 한국교회는 이렇지 않았습니다. 한국교회는 한국 사회에서 아주 사랑받고 존귀하게 여김을 받았던 그런 교회입니다. 교회 집사들은 사회생활이나 경제활동을 할 때 신용 일 등급이었습니다. 그 사람은 집사야. 이렇게 믿음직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지금 이렇게 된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지식 부족입니다. 우리 신자들 마음속에 하나님의 존귀와 권세와 그 영광을 친숙하게 이해하고 그것을 흠모하며 거기에 가치를 두는 이런 가치관이 없기 때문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성경적인 지식, 이해가 부족한 무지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또한 기독교 역사를 보면 우리 교회, 기독교 교회 안에는 항상 불신자들이 있어 왔습니다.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지 아니하고 뭔가 다른 목적이나 다른 기대를 하고 착각을 하고 교회에 나와서 신앙생활을 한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어떤 요긴한 때, 때가 있을 때마다 그 육신의 욕망 때문에 교회에 물의를 일으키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기르시는 신자들은 따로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르시는 교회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영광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좀 더 자기를 단속하시고 진실한 신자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교회 안에서 말씀을 들으면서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는 자들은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때 그에게는 더 큰 형벌을 내리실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이미 경고하셨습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 주인의 뜻을 알고도 예비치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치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이렇게 경고를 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권세와 권능을 알고 그분의 존귀하심과 그분의 영광을 친숙하게 알고 이제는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 기독교의 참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핸델이나 바하 잘 아시죠? 핸델은 메시아를 작곡했고 바하도 많은 신앙의 그 성경적 곡을 많이 작곡했습니다. 그런데 바하의 경우를 보면 작곡을 하고 그 악보 맨 밑에 사인을 할 때 에스디지라는 사인을 했습니다. Soli Deo Gloria라는 사인인데 바로 의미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놀랍지 않습니까? 놀라운 세계적인 그 재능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으며 그렇게 활동을 하는 재능, 그 사람이 자기가 하는 이 놀라운 그 활동들은 모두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한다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얼마나 놀랍습니까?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지식을 가슴에 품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그 지식으로 생각이 바뀌고 세계관이 바뀌고 인생관이 바뀌고 가치관이 바뀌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을 최고의 목적으로 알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이것을 원하십니다. 이것은 우리가 가장 고상하고 가치 있게 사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총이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